우리는 좋은 것에 금방 익숙해집니다. 새 차를 사도 좋은 집으로 이사해도 처음의 기쁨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이것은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심리학에서 쾌락적응이라고 부르는 상황인 욕망과 적응의 굴레 상태에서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쾌락적응의 속도를 늦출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감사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가진 것은 생각하지 않고 항상 갖지 못한 것만 생각한다. 이 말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가 불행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대부분 우리가 가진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부족하거나 없는 것에 눈이 더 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결핍에 대한 욕망을 잠시 멈추고 조용히 성찰하면서 우리가 이미 가진 것을 돌아보게 된다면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감사는 바로 이 시선의 전환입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어봅시다. 다만 한 가지 권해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너무 크고 추상적인 것보다 작고 구체적인 것에 집중해보세요. 건강해서 감사합니다 보다는 오늘 통증 없이 계단을 오르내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가 마음에 더 와닿습니다. 가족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보다는 오늘 아침 아내가 끓여준 따뜻하고 맛 좋은 국 한 그릇에 감사합니다가 더 마음에 남습니다. 이렇게 작은 것들의 의미를 찾아가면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삶 전체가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쇼펜하우어는 행복의 비밀이 외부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상태에 있다고 봤습니다. 그는 가장 직접적으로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명랑한 마음이다. 즐거워하는 사람은 언제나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그가 명랑하다면 젊든 늙었든 가난하든 부자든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는 행복한 것이다. 결국 행복은 무엇을 가졌느냐가 아니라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면서 기쁨을 찾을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무엇인가에 만족하면서 기쁨을 찾을 수 있을 때 자연스럽게 감사의 마음도 자리 잡게 됩니다. 이러한 감사는 쇼펜하우어가 말한 명랑한 마음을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때로는 역설적인 방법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없다면 어떨지 잠시 상상해보는 것입니다.
내일 사고를 당해 계속 걷지 못하게 된다면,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이 갑자기 없게 된다면, 매일 먼 곳으로 출근해야 하는데 자동차가 없게 된다면, 이 상상은 때로는 괴로움을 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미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지 깨닫게 해줍니다. 쇼펜하우어는 행복에서 중요한 것은 외적인 요소가 아니라 내적인 요소에 있으며 세계를 바라보는 주관적인 측면을 더 중시했습니다. 그가 주장한 행복의 핵심은 자기인식, 개성, 그리고 자긍심, 이 세 가지에 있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잠들기 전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나는 어떤 하루를 보냈는가? 오늘 만난 사람들 중 누군가에게 친절하게 대했는가? 괜히 쓸데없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는 않았는가? 오늘 하루가 모두 의미 있는 시간이었나? 내일은 무엇을 다르게 해볼까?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답을 적어도 좋고 그냥 생각만 해도 좋습니다. 작은 습관이 삶을 바꿉니다. 쇼펜하우어는 진정한 행복은 결코 외부 세계에 대한 집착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 세계의 안정을 통해서 주어진다고 보았습니다. 감사와 성찰은 바로 이 내면의 안정을 가져다주는 습관입니다. 감사와 성찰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면 어느새 삶이 조금씩 달라져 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감사와 성찰을 생활화하기 이전보다 더 의식 있게 살게 되고 더 자신의 상황에 만족하면서 감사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더 행복하게 됩니다.